저PBR주의 현실, 투자하기 직전 알아야 할 사항. 안녕하세요. 최근 주식시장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저PBR 주식에 대해 논의해 볼까 합니다. 저PBR, 즉 주가 순자산 비율이 낮은 주식은 그 기업의 주가가 자산 가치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주식들은 투자자들에게 잠재적인 가치 투자 기회로 여겨질 수 있죠. 그러나 저PBR이 항상 좋은 투자 기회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주가가 낮은 이유는 회사의 성장성 부재, 경영상의 문제 또는 업계 전반의 침체와 같이 투자자들이 고려해야 할 부정적인 요소들을 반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저PBR 주식에 투자하기 전에 몇 가지 중요한 점을 검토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회사의 재무 건전성, 부채 수준과 현금 흐름, 마이너스 경영진의 효율성과 신뢰성, 마이너스 업계 상황과 경쟁력, 마이너스 미래 성장 가능성. 마지막으로 다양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위험을 분산시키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상 짧고 굵게 저PBR 주식에 대한 간단한 통찰을 드렸습니다. 투자는 항상 최신 정보와 신중한 분석을 바탕으로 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